반갑습니다. 플비제이입니다. 저 아까 전에도 인사드렸는데, 자, 일단은 제가 바이퍼를 보여드린다고 했었죠. 일단 이 바이퍼가 석궁인데요. 석궁 중에도 가장 좋은 석궁이라고 알려져 있는 바이퍼인데 D급이라서 좀 아쉽긴 한데 한번 바이퍼의 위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이퍼가 좋은 곳은 이런 곳인데요. 자, 바로 플레이하고 <clears throat> 자, 들어가자마자 바로 캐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아니, 캐리 못하고 이렇게 한 명 죽이고, 자, 머물고 싶도록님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죽으셨고, 오케이, 다 뭐야, 즉시 부활. 보석이 많은가 봐. 나도 보석이 많았으면. 야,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일단 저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이퍼 쏘고, 자, 이렇게 석궁 헤드샷. 자, 한 만큼 나왔죠. 태풍. 이게 헤드샷이 좀 잘 안 나오긴 한데 이번에 잘 나왔네요. 자, 아! 라고 하셨어요. 제가 죽여가지고. 저 같은 사람한테 죽어가지고 자존심 상하는가 봐요. 하긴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죽었네. 어? 자, 이렇게 때려줍니다. 아우, 에임 싫어. 이게 반동이 거의 없습니다. 방금도 보셨듯이 반동이 거의 없고요. <clears throat> 일단 바이퍼 이거 리뷰 컨텐츠 하나 만들 겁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바이퍼 리뷰 이번에 한번 올려줄 거고요. 그러면 이제 리뷰 바이퍼 이렇게 나오지. 아, 진짜 저기서 대기 타는 거야. 아, 진짜 뭐야. 아! 이럴 줄 알았다니까 내가. 아, 진짜. 아, 제가 못하는, 이거 바이퍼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제가 못하는 거예요. 바이퍼는 D급도 충분히 좋거든요. 탄이 좀 16개인 것만 빼면은 되게 좋습니다. 아! 아까 전에 저한테 죽으셨던 태풍 TY님이 각성을 했어요. 예. <clears throat> 자, 이번 진짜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장난이었고. 자, 우리 팀이 지금 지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길 수 있을지. 일단 한 대 맞췄죠? 이 먼 거리에서도 맞출 수 있는 게 석궁인데 그중에 바이퍼가 좀 짧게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강력합니다. 아, 진짜! 바이퍼 1대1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자, 1대1 하면 뭐다? 클로다. 자, 클로 불러! 야, 클로 나와라.
네? 저요?
<laughs> 자, 아까 전에 방송 찍었던 클로찡.
아니죠.
오케이, 나이스!
아니죠. 아니죠.
보셨죠? 이게 먼 거리 사격은 안 되지만 짧은 거리, 아니, 그나마 먼 거리에서도 맞지만 그거 맞아도 데미지가 강력한 바이퍼.
같이 하자고요?
아니, 기다리세요. 1대1 하게.
어?
일단 파로공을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와우!
수고하셈.
쩐다. 쪘다.
니마!
잠시만요.
수고하셈.
이 사람만 죽이고, 아! 아, 죽었다.
자, 저 사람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아, 마지막까지 죽냐. 진짜 왜 이렇게 못해.
그거면.
일단 바이퍼 이 정도고요. 이렇게 안 좋진 않아요. 자, 일단 방생성해서 같이 하기 누르세요.
제가요?
네, 같이 하기 누르세요, 빨리.
제가 방송해요?
아니, 그냥 같이 하기 누르시라고. 오케이.
뭐임 바이퍼임?
자, 네, 바이퍼입니다.
내가 발라줌. 바이퍼면 발라줌.
스나이퍼셈?
아니?
파로공임?
야.
자, 지금 바이퍼를 우습게 보는.
나 맨날 알파드만 씀. 나 그리고 어떤 잘하는 사람이랑 친추했는데 친구 추가해줌. 바이퍼로 나 못 이김.
일단 이길 수도 있어요.
스미마센, 스미마센 come on.
이길 수도 있어요. 아!
역시 못 이김.
왜 한 방 컷 나냐? 크리티컬이지?
아니, 크리티컬 안 나왔는데.
한 방 컷이지? 두 방 컷인가?
안 나왔는데요.
자, 제 시선에 여기 있었어요. 근접은 제가 이기죠.
몇 남았셈?
44. 웃어? 넌 죽었다.
곧 있으면 발림.
킬러로 죽인다.
칼전?
아니지.
권총전?
아니. 아, 에임 싫어? 자, 에임 싫어. 자, 가까이 올 때까지 대기 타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왔죠? 이렇게 맞춰버리기!
61 남음.
<laughs> 61?
예.
아, 이게 바이퍼가 D급도 괜찮거든요? 좀 만렙짜리 찍어놓고 나도 만렙이긴 한데. 난 너가 어디 있는지 안다.
알죠? 모르냐? 내가 이렇게 점프를 하고 있는데.
자,
이센.
이번엔 제가 킬할 차례거든요.
나 내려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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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장전해주고 내려갔고. 오케이!
몇 남음? 몇 남음?
나이스!
몇 남음?
115.
못하죠?
니가 더 못하죠?
어? 근데 영상이 그것 좀
못 떴어?
방송해야 어딨음? 어딨음?
너 어디냐?
형은 어디?
김원치! 김원치 제발! 아 진짜! 아니!
<laughs>
<laughs> 진짜. 자, 일단 바이퍼만 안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권총전?
아니, 자꾸 그런 거 넣지 마세요. 권총전이지 뭐니. 지금 바이퍼 리뷰하고 있는데 애 바보 같은 놈아.
죽여라.
아 진짜 진짜.
<laughs> 야, 꿀티.
아, 왜 이렇게 잘해.
이게 바로
바이퍼 리뷰 못하겠는데? <laughs>
알파드의 위험이다.
안 물어봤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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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난 골드다. 해봤자 스킨에 그런 거 상관없다.
저 왜 저래, 진짜. 정신병 된가 봐.
아, 진짜. 아, 형님들 너무 웃깁니다. 자, 끝내주도록 할게요. 100% 앞에 와 있거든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아니, 에이, 클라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아, 진짜!
<laughs>
아니! 아, 진짜! 아니, 뭐 하는데?
왜?
아, 진짜.
나 그림, 권총 그림 그려야지. 따따따.
아니, 하지 말라고. 뭐 하는 거야?
알았다.
아!
헤이.
아, 진짜!
프렌드 후레이.
방송 협조도 안 해주냐? 너랑 이제 방송 안 찍음.
안 돼!
<laughs> 자, 여기까지 얘랑 했고요.
아이, 아이, 아이,
이 사람, 잘 가시고.
아이, 아이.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자, 일단. 아, 조용히 하세요!
네?
진짜 바본가 봐. 조작이. 자동으로 한번 해볼까요? 바이퍼는 자동도 괜찮거든요. 자, 다시 들어오세요, 아저씨.
갑자기
들어오세요!
들어갔거든요.
자, 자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퍼로?
네, 바이퍼 자동 얼마나 좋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당당하게 자동으로 할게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왜요?
님은 수동.
오케이. 가자.
이게 뭐야, 이거? 와우! 쩌는데? 역시 바이퍼! 는 헤드샷. 일단 바이퍼는 자동을 쓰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자, 좀 이쪽으로. 이쪽으로 던져. 아! 자, 바이퍼. 자, 가만히 있지. 아, 제발. 아!
아, 자동 조준 지렸다리.
자, 일반 설정에 가서 키 배치 해주시고. 효과 이대죽인 진짜 이성 파탄자다. 플러스. 이게 자동이 좋은 점이 어딨냐. 어! 잘 맞긴 하네. 자동이. 아, 진짜.
그런 거.
나이스.
봐줌?
네, 는 그냥 저한테
버튼 그럼.
발린 거죠.
아니, 버튼으로 한다.
지금까지 자동으로 했나요?
예.
바보 같은 녀석.
노랑.
소잔이가 어디 갔어?
우리 쪼잔이가 어디 갔을까? 자, 자동.
어딨어?
제발! 와우! 쩌는데? 예, 바이퍼는 자동이네. 바이퍼 자동으로 해야 되네.
아, 그런 거구나.
예.
알카드 바로 또 자동으로 해야 됩니다. 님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자, 자동 안 좋아요. 알카드는 안 좋을 거예요.
나 님 발견함.
안무를.
님 발견.
예, 미스가 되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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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고. 자, 나오면 공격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도 미스! 왜 이렇게 미스! 와우! 와우! 아, 바이퍼 지리는데? 아, 울트라 킬 뭔가요? 아니, 트리플 킬 뭔가요?
야! 봐주지 마요?
네, 봐주지 마세요. 와, 근데 진짜 좋은데?
들어오셈. 들어오셈.
와우, 진짜 좋아. 바이퍼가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제가 못 쓰는 거지. 그래서 제가 자동으로 수동 해놨지. 자, 일단 한 대 맞췄어요. 자, 이 시간대로라면 저의 승리죠? <laughs> 아, 정말 못한다. 정말 못한다. 오케이, 야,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나이스!
와라이.
<laughs> 오케이, 승리.
오케이, C급.
C급. 오케이. 자, 어쨌든 오늘은 바이퍼의 위력을 봤는데, 뭐, 바이퍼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자, 바이퍼 진짜 좋습니다.
아니라니.
여러분, 바이퍼 D급이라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D급은 자동이 최강입니다. 최강. 이게 근데 여러 명이서 할 땐 안 좋고 1대1로 친구한테 하실 때 그냥 발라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풀비제이였고요. 자, 이거 새로운 컨텐츠 리뷰니까 많이 좀 시청해주세요. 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바이루? 아, 아니, 뭐이루?